제네시스가 럭셔리 중형 SUV gv70 부분 변경 모델을 8일 출시했습니다. 지난 2020년 12월 출시된 GV70은 역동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다양한 편의사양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누적 20만 대 이상 판매됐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GV70은 약 3년 4개월여 만에 선보이는 부분 변경 모델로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바탕으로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진 디자인과 강화된 상품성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제네시스는 GV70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합친 27인치 통합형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터치 타입 공조 조작계를 탑재해 진보된 느낌을 부각했습니다. 외장 색상은 신규 색상인 세레스 블루를 포함해 총 12종이며 내장 색상은 5종의 기본 색상과 4종의 스포츠 패키지 전용 색상이 운영됩니다. GV770은 스포티한 이미지를 극대화한 gv70 스포츠 패키지도 운영합니다. 2.5 터보 가솔린과 3.5 터보 가솔린 등 두 개의 엔진 라인업뿐만 아니라 고객 선택권을 넓히기 위해 기존 AWD 모델로만 운영했던 3.5 터보 가솔린 엔진의 2WD 모델을 추가해 모든 엔진 라인업에서 2WD, AWD 모델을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